아무도 모르게 평생 감추며 살 수 있을까요? 다른 사람들은 모르고 나만 아는 것이 있을까요? 모든 것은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잘 압니다. 그런데도 우리는 감추려 합니다. 진실을, 우리의 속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합니다. 그렇게 덮으려고 하면 할수록 부자연스럽고 더 잘 보이고 드러나게 되는데도 우리는 그 어설픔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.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겠다 하신 것은 너희가 잘 좀 생각해 봐라는 말씀으로 들립니다. 우리가 지금 얼마나 어리석게 행동하는지를 제대로 알아차리라고 기회를 주십니다. 예수님 앞에서 나를 감추지 않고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.